시편 십구 편 주석. 태양에게 정해진 길이 있듯 인간에게 정해진 길은 무엇인가? 십구 편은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찬양시입니다. 십구 편의 저자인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이 크게 두 가지를 통해 나타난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으뜸가는 피조물인 태양입니다. 고대 근동 지방에서 태양은 최고의 신으로 추앙받았지만 다윗은 그런 태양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피조물에 불과하다고 노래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태양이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길로만 운행하듯 율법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올바른 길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이 길로만 걸어가야 합니다. 율법의 길을 걷는 자에게는 영혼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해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십구 편 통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이십 편 주석. 우리의 참된 도움은 누구인가? 이십 편은 전쟁하러 나가기 직전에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기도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병거와 말은 오늘날로 치면 탱크나 전투기 같은 위협적인 무기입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병거와 말이 두렵지 않다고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군사력보다 중요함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돈과 권력이 승리를 준다고 말하지만 우리의 참된 도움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십 편 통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이십일 편 주석. 성도의 참된 능력은 이십 편과 이십일 편은 연결됩니다. 이십 편이 하나님께 승리를 간구하는 노래라면 이십일 편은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에 감사하는 노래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승리를 구했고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다윗의 승리는 기도에서부터 시작한 승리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에 달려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절에서 칠 절이 현재형으로 되어 있는 반면 팔 절에서 십이 절은 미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현재 자신을 도우신 하나님께서 미래에도 자신을 도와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경제가 불안하거나 육신이 쇠약해질 때 그러한 두려움은 더욱더 강해집니다. 그럴수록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생각해야 합니다. 현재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미래에도 우리를 버리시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는다면 앞으로의 삶도 마찬가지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십일 편 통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미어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 시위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